정규3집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저희 엑소 더블 타이틀곡 Monster Lucky One 둘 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직 <laughs> 왜요? 네, 이제 헛기침 하면 안 되나요? <laughs> 아직 올해가 반이 안 갔는데 저희 엑소는 이미 거의 다 계획이 됐습니다. 저희 올해 계획이 다 돼 있습니다.
아, 예.
언제로 말씀드리지 못하겠지만 곧 새로운 콘서트도 꼭 할 예정이고 또 새로운 정말 깜짝 놀랄만한 선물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앞으로 활동 또 멋지게 하는 엑소 되길 바라겠고, 아까 제가 그 질문 드렸던 거였거든요. 그 수많은 역사와 수많은 기록들을 새롭게 갈아치우고 있는데, 엑소가 새롭게 세우고 싶은 뭐 기록이나 목표 있습니까?
말해도 되나요?
대상을 한번 더 받아보고 싶어요.
연속으로.
4회 연속이요. 와,
예. 그래서 조금 더 뭔가 그 세 번도 약간 좀 크지만 그 네 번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굳히기 느낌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굳히기 느낌으로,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역사를 좀 많이 썼다는 그 역사에 남을 수 있는, 나중에 책으로 나올 수도 있는, 교과서에
예, 예. 그렇죠,
네, 네.
실릴 수 있는
예.
네.
그런 그룹이 되고 싶어서 한 번 더 하고 싶다는 말씀.
네.
맞습니다. 예.
저희 바람이죠. 저희 바람입니다.
그렇죠.
정말로 한 메이저리그 야구 선수가 기록을 깨지는 순간 기록이 아니다라고 했는데, 우리 엑소분들이 이렇게 단단하게 붙여놓으시면은 깨지지 않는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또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께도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이른 아침부터 저희 엑소의 컴백 기자회견을 하러 와주신 기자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엑소 이번 컴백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정말 좋은 기사 많이 써주세요. 네, 그리고 더워지니까 더위 조심하시고요. 혹시 야외에서 공연하실 때
공연하신다고요?
<laughs> 아니 야외에서 저희가 공연하실 때 혹시 그 야외에서 이렇게 <laughs> 타자지실까봐 그때 뭐 제가 사비로라도 물을 꼭 드리겠습니다.
아, 공연. 아, 예. 네, 아. 약속입니다.
진짜 약속이에요?
예.
약속입니다.
사진 찍지 마세요. <laughs> 사진 찍지 마세요.
<laughs>
사진 찍지 마세요. <laughs> 네, 그리고 오늘 사실 저희 데뷔 쇼케이스를 이특 선배님과 함께 했는데 오늘 정규3집 앨범 컴백 쇼케이스도 이특 선배님께서 함께 해주십니다.
맞아요.
아까 저희한테 정말 좋은 덕담 해주셨는데 정말 오늘 하루도 정말 잘 부탁드리겠고 저희 엑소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사랑하고 있습니다.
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일어나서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고 오늘의 기자회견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규 앨범 3집으로 돌아온 EX'ACT, 우리 엑소 분들의 많은 응원과 관심.